한국자동차기자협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차의 BMW 뉴 엑스 쓰리를 선정했습니다. 기자협회 산하 올해의 차 선정위원회는 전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한 달 동안 출시된 신차와 부분 변경 모델을 대상으로 심사해 이달의 차를 발표합니다. 평가는 내외부 디자인 및 감성 품질, 안전성 및 편의 사양, 동력 성능, 에너지 효율성 및 온실가스 배출, 상품성 및 구매 의향도 등 다섯 가지 부문으로 진행됩니다. 지난달 선보인 신차 중에 기아 더 뉴 스포티지, BMW 뉴 엑스 쓰리, 토요타 이천이십오 년형 캠리, 포드 더 뉴 익스플로러가 십이월의 차 후보에 올랐으며 치열한 경쟁 끝에 뉴 엑스 쓰리가 삼십오 점 삼 점을 얻어 십이월의 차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BMW 뉴 엑스 쓰리는 내외부 디자인 및 감성 품질, 안전성 및 편의 사양 부문에서 각각 팔 점 영 점의 높은 점수를 받았고 동력 성능 부문에서 칠 점 영 점을 기록했습니다. 사 세대 모델로 새롭게 거듭난 뉴 엑스 쓰리는 BMW X 모델 특유의 비율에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일체감 있는 외관을 완성했는데요. 이전 세대에 비해 차체 길이와 폭이 늘어나고 높이는 낮아져 한층 역동적인 비율을 자랑하며 면과 선의 조화를 강조한 차체 표면 디자인을 통해 현대적인 감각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에 대담한 디자인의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길게 뻗은 roofline으로 스포티한 실루엣을 연출합니다. 실내 공간은 운전자 중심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외관의 분위기와 조화를 이룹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통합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와 버튼을 최소화한 센터 fascia는 실내에 간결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부여합니다. 더불어 최신 운영체제 BMW Operating System 구가 적용됩니다. Quick Select 기능을 지원하는 BMW Operating System 구는 하위 메뉴로의 이동 없이 간편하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터치 중심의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운전자는 스마트폰처럼 편안하게 차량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은 이전 세대 대비 이십 리터 늘어나 기본 오백칠십 리터, 뒷좌석 등받이를 접으면 최대 천칠백 리터까지 확장됐으며 Comfort Access 기능과 함께 발동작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무거운 상자나 많은 짐을 내려놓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정치현 올해의 차 선정위원장은 사 세대로 완전 변경을 거친 BMW 뉴 엑스 쓰리는 커진 차체와 고급스럽고 강렬한 디자인을 겸비하고 있으며 최신 운영체제인 BMW Operating System 구를 적용해 진보한 디지털 경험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한국자동차기자협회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달의 차를 선정, 발표해오고 있으며 지난달에는 현대차 더 뉴 캐스퍼가 이달의 차에 오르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